관세폭탄 세계 패권을 뒤흔들 비밀동맹의 서막 이 부. 삼 일차 회담의 마지막 날, 우랄 산맥의 깊은 벙커 안은 숨막히는 긴장감으로 가득했다. 북한 지도자는 홀로그램 지도 위 황해도의 한 지점을 가리켰다. 이곳에 세계가 아직 보지 못한 새로운 에너지의 심장을 만들고 싶소. 통일 조국의 백년대계를 위한 것입니다. 그의 목소리는 낮았지만 그 안에 담긴 야망은 벙커 전체를 울리는 듯했다. 강지혜 대통령은 그의 눈을 똑바로 응시하며 역사의 무게를 짊어지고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협상이 끝나자마자 황해도의 깊은 지하에서는 거대한 역사가 시작되었다. 남과 북의 최고 기술자들이 한자리에 모여 땅속 수백 미터를 파고들며 미래의 에너지 기지를 건설하기 시작했다. 헬멧 아래로 땀방울이 흘렀지만 그들의 눈빛은 새로운 시대를 연다는 희망으로 빛나고 있었다. 이것은 단순한 공사가 아니었다. 분단된 두 조각을 하나로 잇는 거대한 용광로였다. 지하의 심장이 뛰기 시작할 무렵 서울과 평양에서는 동시에 통일선언식이 거행되었다. 수십 년간 서로를 겨누던 총구가 사라지고 하나의 행정, 경제, 군사체계가 선포되었다. 광장을 가득 메운 사람들의 얼굴에는 기대와 불안이 교차했지만 새로운 통일한국의 깃발이 하늘 높이 휘날리는 순간 모두가 뜨거운 눈물을 흘리며 환호했다. 선언식이 끝난 후 두 지도자는 조용한 집무실에서 창밖을 내다보았다. 오늘 우리는 단순한 통일을 넘어 우리 민족의 미래와 전략적 힘을 실현했습니다. 강 대통령의 목소리는 눈물에 젖어 있었다. 북한 지도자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다. 남측의 기술력과 지원 없이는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창밖으로 펼쳐진 통일 수도의 야경이 두 사람의 얼굴을 조용히 비추고 있었다. 통일의 열기는 개성공단에서 가장 뜨겁게 타올랐다. 남측의 자본과 기술, 북측의 노동력이 만나자 기적 같은 일이 벌어졌다. 낡은 공장들은 최첨단 스마트 팩토리로 변신했고 멈춰섰던 항구는 세계로 뻗어나가는 수출선들로 활기를 되찾았다. 한 경제학자는 흥분을 감추지 못했다. 이제 우리는 내수와 첨단 기술, 제조업을 동시에 강화하며 세계 시장을 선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서울과 모스크바에서 통일한국과 러시아의 전략적 동맹이 공식화되었다. 두 나라의 정상이 굳게 맞잡은 손은 유라시아 대륙을 가로지르는 거대한 경제 및 군사협력 벨트의 완성을 의미했다. 이제 어느 나라도 이 강력한 동맹을 무시할 수 없게 되었다. 세계의 세력 균형이 완전히 뒤바뀌는 순간이었다. 동맹 발표는 전 세계 외교가를 충격에 빠뜨렸다. 각국 대사관에서는 긴급회의가 열렸고 외교관들의 표정에는 경외와 긴장이 동시에 나타났다. 러시아 특사 세르게이 볼코프는 기자회견장에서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이제 통일한국과 러시아의 힘을 무시할 국가는 없습니다. 새로운 시대가 시작된 것입니다. 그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세계 질서의 지각 변동을 알리는 선언처럼 들렸다.
워싱턴 디씨 백악관. 보고를 받은 미국 대통령의 얼굴은 굳어졌다. 통일한국과 러시아의 동맹은 미국의 조선업과 제조업 등 수많은 산업을 다시는 일어설 수 없도록 만드는 것이었다. 한 무역위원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이 동맹은 우리가 더 이상 경쟁에서 우위를 점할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방 안에는 무거운 침묵만이 흘렀다. 씨아이에이 비밀시설 깊숙한 곳, 절박함이 공기를 짓눌렀다. 강경파 씨아이에이 국장과 극우파 정치인이 은밀히 회동했다. 동맹은 우리 주권에 대한 직접적인 위협입니다. 정치인의 목소리는 얼음장처럼 차가웠다. 뱀의 머리를 잘라내야 합니다. 국장은 어두운 표정으로 위성사진을 비추며 고개를 끄덕였다. 결정적 타격작전을 승인한다. 북한 지도자를 제거하고 황해도 시설을 파괴하라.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칠흑 같은 어둠 속 미 특수부대는 유령처럼 북한의 산악지대를 누볐다. 그러나 지도자의 은신처 근처에서 격렬한 총격전이 벌어지며 작전은 혼돈에 빠졌다. 암살에는 성공했지만 팀은 막대한 피해를 입고 주요 목표인 지하 에너지 시설에 도달하기 전에 퇴각해야만 했다. 작전은 피로 얼룩진 절반의 성공으로 끝났다. 북한 지도자의 암살 소식에 전 세계는 대혼란에 빠졌다. 전문가들은 통일한국과 러시아 동맹의 즉각적인 붕괴를 예측했다. 겉보기에는 미국의 도박이 성공하여 동맹에 균열을 일으킨 것처럼 보였다. 그러나 무대 뒤에서는 전혀 다른 이야기가 전개되고 있었다. 동맹은 굳건했고 그들의 비밀 통신망은 모든 것을 바꿀 수 있는 비밀을 실어 나르고 있었다. 청와대 깊숙한 지하, 세상의 눈을 피해 숨겨진 최첨단 의료시설에 암살된 북한 지도자가 숨을 쉬고 있었다. 그는 살아있었다. 강지혜 대통령은 그의 병상 곁에 서서 부상당한 비밀 파트너를 내려다보았다. 미국의 공격은 그들을 무너뜨리지 못했다. 오히려 피와 비밀 속에서 그들의 동맹을 더욱 강철처럼 단련시켰다. 이제 진짜 반격이 시작될 것이었다. 며칠 후 북한 지도자가 마침내 눈을 떴다. 그의 눈빛은 고통 속에서도 강렬한 분노로 타오르고 있었다. 강 대통령, 저들이 내게 무슨 짓을 했는지 똑똑히 기억하고 있어. 그의 목소리는 쉬어 있었지만 그 안에 담긴 복수심은 서늘했다. 강 대통령은 그의 손을 잡으며 말했다. 이제 괜찮습니다. 우리는 살아남았고 이제 반격할 시간입니다. 대통령 직속 전략회의실. 강 대통령은 최고의 과학자 오혁신 박사를 포함한 핵심 참모들과 마주 앉았다. 미국에 대한 보복은 불가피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들처럼 야만적인 방식을 사용하지 않을 것입니다. 오 박사가 홀로그램 세계 지도를 띄우며 입을 열었다. 전쟁은 무기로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대통령님. 우리에겐 세상을 움직일 새로운 힘이 있습니다.
신에너지를 전 세계에 무상으로 공급하는 겁니다. 단 한 나라만 제외하고. 오 박사의 제안에 회의실은 술렁였다. 미국을 에너지 시장에서 완전히 고립시키는 겁니다. 그들의 경제를 뿌리부터 흔들고 동맹국들로부터 외면받게 만드는 것. 이것이 우리의 가장 강력하고 우아한 복수가 될 것입니다. 강 대통령의 눈빛이 날카롭게 빛났다. 그 시각 병상에서 회복한 북한 지도자는 강 대통령에게 충격적인 비밀을 털어놓았다. 수십 년간 비밀리에 개발한 무기가 있어. 특정 주파수로 뇌에 직접 명령을 내려 뇌 스스로가 붕괴하도록 만드는 것이요. 그의 눈은 복수심으로 번뜩였다. 이것으로 나를 공격한 미국의 극우파 놈들과 정보기관 요원들의 숨통을 끊어버릴 것이요. 절대 안 됩니다. 그것은 암살입니다. 우리는 괴물이 되지 않을 겁니다. 강 대통령은 격렬하게 반대했다. 그러나 북한 지도자는 차갑게 웃었다. 이미 괴물들의 세상이요, 강 대통령. 나는 내 방식대로 이 전쟁을 끝낼 것이요. 당신의 허락은 필요 없소. 두 지도자 사이에는 얼음장 같은 긴장감이 흘렀다. 며칠 뒤 미국 전역에서 원인 불명의 사망 사건이 속출했다. 결정적 타격작전을 승인했던 극우파 정치인, 씨아이에이 국장, 현장 요원들이 차례로 뇌출혈로 사망했다. 백악관은 공포에 휩싸였다. 보이지 않는 저격수가 그들의 심장을 겨누고 있었다. 미국 대통령은 떨리는 손으로 위스키 잔을 집어들었다. 미국이 혼란에 빠진 사이 통일한국은 전 세계의 새로운 심장이 되었다. 각국 정상들이 서울을 방문해 신에너지 기술 이전에 대한 감사와 경의를 표했다. 강 대통령은 그들과 악수하며 새로운 세계 질서를 선포했다. 우리는 힘을 독점하지 않고 나눌 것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평화로 가는 길입니다. 미국은 완전히 고립되었다. 달러는 휴지 조각이 되었고 동맹국들은 등을 돌렸다. 세계는 통일한국이 이끄는 새로운 에너지 동맹을 중심으로 재편되었다. 백악관 집무실에 홀로 남은 미국 대통령은 티비 화면 속에서 손을 맞잡은 세계 정상들과 환호하는 군중을 망연자실하게 바라보았다. 관세 폭탄으로 시작된 전쟁은 미국의 완전한 패배로 끝이 났다.